민주당의 눈으로 보면 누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가 되든 간에 다 제이의 이동관, 제삼의 이동관으로 보일 거래요, 아마.
예. 그럴 것이다.
어,
그, 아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예.
예,
그러니까 이번에 이동관 전 위원장을 탄핵한 것이 그게 이동관이라는 사람이기 때문이냐 아니면 방송위의 기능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냐, 저는 후자라고 보거든요.
후자다.
어, 그렇기 때문에 누가 후임자로 오든지 간에 다 이, 저 제이, 제삼의 이동관으로 보일 거라고요.
예.
그러니까 다 탄핵하겠다는 얘기죠. 그 본질은 그 총선 때까지 현재의 언론 지형이 본인들한테 유리하다고 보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이 유리한 구도를 가져가려면 지금 이동관 전 위원장은 이걸 정상화, 정상 국면으로 그 되돌려 놓겠다는 거 아니에요?
예.
그거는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그게 비정상으로 보이는 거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의도가 명확하다 이렇게 봅니다. 음. 그 해석의 여지가 없다고 보고요.
예.
자, 이렇게 된다면 방송통신위원회, 그건 물론 그렇고요. 자, 검사들. 손준성 검사 지금 공수처에서 칠 년, 아, 오 년 구형해놨어요. 자, 그런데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선고만 남았습니다.
예,
근데 선고에서 뭐 유죄라면 그 선고에 따라서 처벌을 받으면 될 것이고,
예.
네,
만약에 무죄라면 이런 코미디가 어디 있습니까? 그렇죠? 어, 그러니까 그 선고를 보면 될 텐데 그걸 안 보고 굳이 탄핵을 한 거.
예.
그다음에 이종섭 검사 지금 확인된 거는 그 뭐 한 십여 년 전인가 뭐 위장 전입한 거 한 건밖에 없어요.
예,
자, 검사가 위장 전입을 했다. 물론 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위장 전입을 했을 경우 그 부분에 관해서 뭐 감찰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징계가 가능해요.
음.
그게 탄핵 사유인가요? 그걸 탄핵 사유로 얘기하는 사람 아마 거의 없을 것이다라는 관점. 더군다나 이재명 대표 수사 지휘를 한다고 해서 표적으로 탄핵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근데 그 자리에서 물러났어요. 자, 이제 무슨 이유로 탄핵을 하고 있는 거죠? 그냥 관성인가요? 저는 그런 이게 다 표적에서 빗나간 탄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